영하 영하 십이 도에서 내가 할 때 진짜 괜찮아.
그린.
어, 그냥 얼었는지 안 아프잖아.
야, 요즘에 머리 위에 이렇게 쓰는 옷 있잖아.
뭐가?
영구리 뒤에 봐라 뒤에.
어, 나이스.
아웃. 오케이.
어? 형. 전자담배 뭐해?
아,
레드!
잘 봐. 너무 어떡해. 아, 이걸 원하는 거구나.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아, 이거 그렇게 날 인식하지 마. 여기서 앞에만 보고 있어. 그렇게 있어. 그렇게 있어.
어우.
그렇게 있어. 그렇게 있어.
뛰어야지. 사실은 뭐 하는 거예요? 저는 근데 이렇게 여기 여기
아.
아 여기 넘기는
아웃. 레드 볼.
다 말렸잖아.
여기서 가끔씩 승현이 형 잡을 때 경우 형이 못 빠질 수 있잖아요. 그럴 때 못 빠져가지고 그냥 뒤로 빠지고
아, 영글 나이스.
뒤에서 공을 못 빠지면
뭐, 일 분!
새로운 조합.
우리가 뛸 기회를 많이
승현이 형 올라오면
이거 몰라. 레드!
총, 총. 분명히 여러분들 나중에 진짜 힘들어 힘들 때 그때
좋지. 아니야, 나랑.
이제 집에 가시면 꿀잠 주무실 거예요.
야, 삼십 초!
지난 시즌 때 그랬어요.
레드!
확실히 받아서 수비가 먼저 발 다시 이렇게 오고 오면 다시 앞으로
일요일만.
공 주세요, 공!
나가고.
Deep sleep.
딥 슬립.
일요일은 진짜 밤 열 시만 되면 졸려요.
오!
아, 형 낮에도 뛰면 돼요.
아.
밤에 자려면.
낮잠 자도 졸려요.
아, 나 월요일이 제일 토요일을 너무 많이 뛰어가지고.
너무 잘 나와. 이게 못생기면 못생길수록 더 못생겨져.
아우!
아이폰. 아니, 약간.
레드!
그리고 이게
막공이야.
와, 올라오고.
전마크.
전반 끝. 우리 스코어가 어떻게 되죠? 레드가?
뭐야?
스코어가 어떻게 되죠?
일 대 영.
일 대 영 이겨, 이기고 있나?
이기고 있습니다. 영글이.
레드가?
이대영 아니에요? 성재 넣었다.
일 영 일 영.
아, 성재 넣었다. 네.
이 영?
이영, 이영.
넣었어요 하나?
야,
오, 역시!
야, 영근이 나이스.
마시고.
좀만, 아, 진짜 잘해.
슈팅 좋았어. 슈팅 좋았어.
아, 역시! 이 얘기해주면 확실히 바뀌는구만.
영글아, 약속 지키고 있지? 그치? 내 영상으로 다 본다.
일 분 쉬고 갈게요.
너무 많이 쉬는 거 아니야?
저 한번 쉴게요. 저 한번.
이미 지났으니까 일 분 지나면 그럴 때일수록 뛰어야 돼.
영글아 안 돼. 너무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 때 뛰어야 체력이 는다니까?
그렇지, 그렇지.
벗을 거면 운동 세 바퀴 뛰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여기는 여기가 뭐야?
트레이닝 센터야 뭐야?
혹시 이런 거 부러우시면 얘기하세요. 제가 프로그램.
이렇게 안 부러울 수가 있나? 나 아까 영글이한테
끄덕 끄덕 할 거야. 주소가 어떻게 돼요 지금? 우리 전화번호 째째하게 안 물어봐. 심해요.
심해 마라톤이랑 심해요.
심해요.
심해 오늘.
야, 김호 못 있겠다.
여기 써있어.
씨름 선수 아닌 이상
이거 진짜 나 근데
안에 거 보세요.
회장님, 회장님, 심판용
안에 거라도 해주세요.
나 근데
아줌마 아줌마들 이거 있잖아.
정우가!
전방위를
정우영 정우영
반망하고
좋았어.
두 분 뛰셔야지.
자, 슬슬 정렬해주세요.
원래 성재는 오른쪽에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왼쪽에서 들어가야 되는데 자꾸 오른쪽에서 들어가게 돼.
오히려 지 안.
지금 한 번도 전 경기부터 안 쉰 사람. 전전 경기부터.
이게 그 요즘 축구 선수들도
저랑 승현이 아니 저랑 승현이 형이랑 성재랑 섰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거 난 다음에 얘기를 많이 해.
형, 저 아까 심판 찍었던 사진.
꼬챙이에 꽂혀 있는 사람 같아.
응. 전자담배 안 들고 있었죠?
어?
들고 있던 것 같은데.
효시에 온 사람 같아. 효수.
아니에요, 정우 형 상웅이
자, 다팀 정렬됐어요.
내가 이번에 전반 뒷반 쉬었으니까.
형.
후반?
아니, 이게 이게 후반이에요.
이 경기 뛰었어?
형 부상으로 들어왔어요.
아, 니 안 해야 돼, 임마. 아니야, 이거 맞아. 해야지. 한 명 더. 성재 씨, 뛰어요. 야옹 야옹.
다팀 정렬. 다팀 키퍼. 다팀 킵. 다팀 키퍼. 오케이.
박태형님 이번에 많이 뛰셔야 돼요.
조끼 안 입어도 돼, 조끼?
팀워크. 기본 이거 맨투맨 이런 거 입고 오지 마시고.
오, 준현아. 안 들고 있다.
네, 땀이 나면 이게 뜨거워지거든요.
오케이. <laughs>
제 것도 하나 드릴게요.
자, 시작할게요. 자리 잡아주세요.
대성 씨, 강세훈 선수 잘해줘요.
그린팀 골로 할게요.
네.
저랑 둘이.
자, 시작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재성이 없으면 형이 중앙 챙겨줘요.
강제로 시작해야지.
나이스!
오케이.
자리 잡고.
사이드로 붙지 말고 가운데로.
아 오늘
너무 벌어, 거리 벌어진다. 가운데 거리 너무 벌어져.
형, 형, 형.
아, 여기 아, 일요일 여섯 시에 결혼하셨.
중앙 중앙 채워.
이거 여기.
그렇지.
아 나이스.
어, 물어주고.
파울 파울 파울. Three three four.
형도 형 파울.
형도 형 파울. 헤이 헤이. 잘 봤어, 잘 봤어.
끝까지 봐, 끝까지 봐, 끝까지 봐.
내리고 해도 돼, 다시.
영재 반대로 파줘야 돼. 더 파줘야 돼. 더, 더 파줘야 돼. 나이스, 끝까지 밀어. 더 밀어, 그렇지.
형 끝까지요, 더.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상욱이 형, 헤이.
좋다. 뒤로, 뒤로 봐도 돼. 그러니까 뒤로 봐도 된다. 아. 리턴 뒤로.
다시 내려, 다시 내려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그렇지.
아니, 마무리 하고.
오케이.
형 너무 벌어지지 말고 가운데로 가, 가운데로.
이강와 이 새끼야.
하고 따라가주면 돼.
야,
어디 형한테 물어봐라 야.
왜안 안 잡아줘?
죄송합니다. 플레이 플레이.
아, good, good.
코너. 이건 코너. 이건 코너.
Good, good.
너, 너 이렇게 카메라 찍을 때마다 너 이렇게 카메라를 이렇게 인식하지 마, 너.
사진 자연스럽게 나와야 돼.
그렇지.
시선도 카메라를
뒤로 내려도 돼.
안 찍어. 찍으러 안 돼.
레드.
절로 가. 저쪽에 나왔는데.
그렇지.
아, 나이스.
발 뻗지 말고 몸만, 몸만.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저 옥준이 형 마이너 버전 느낌인데.
아, 보급형, 보급형 옥준이.
보급형 옥준이.
아, 나이스, 영준이. 아, 좋아, 영준이.
안 돼! 아!
그린골!
어쩔 수 없었어. 괜찮아. 승현이 형 키퍼 보기 싫어서 그런 것뿐이야.
키퍼 교체. 플레이 플레이.
승현이 형 맨 뒤 봐줘요. 광태 형이랑 배성 씨 올라가고.
아웃 그린.
아, 쟤는 계속 인식을 하네 저거.
Red.
레드.
Red red.
레드.
Red.
나이스 형우 형. 아.
Green.
승현이 형, 박태형 자리 형이 잡아줘야 돼.
와, 역시.
Green ball.
아, 성태 씨가 진짜 피니시가 좋아.
베르바토프.
아, 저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왜 저러는 거야?
자, 이제 한 바퀴 추가 끝나고.
자, 플레이 플레이.
골 먹힐 때마다 한 바퀴씩. 이제 기본이 세 바퀴니까 네 바퀴. 옥준이 형 일부러 다리 다치신 거 아니야? 안 뛰려고? 형 이거 오늘 못해요. 리그를?
나이스!
아니 이 주면
어우.
형님이 연세가 있으시니까 뭐 조금 더 늦을 수는 있겠지만 그 정도면.
아웃 green.
앉아드려.
아 근데 이게 돌아왔구나.
전형 말하는 거 봐, 진짜 반을 잘.
맞아. 그거 내일이면
나이스 컷! 계속아!
안 돼.
형 그거 있어요? 발목 안에?
형 원복 백불싱이지?
티모니 그거 사셨어요? 아니면 이거 끼는 거? 그거 끼는 거? 이거 하고 아니 왜냐면 그거 해야
Green ball.
지시를 좀 해야지 안 되겠는데요?
안 힘드신가 봐 다들? 다섯 바퀴 정도 뛰고 싶은 거.
어우.
플레이.
처지지 마, 처지지 마. 빨간색 처지지 마. 처지면 끝나는 거야.
아침이 좀 까다로워.
중간에 아무도 없어, 가운데가.
아, 좋다, 왕태우 좋다.
아! 골킥.
형제 내려와서 받아라 니가. 없다 너밖에.
오! 오!
아, 어차피 중앙선 밖이야.
아우.
괜찮아.
중앙선 안에 들어야 슈팅 가능.